안녕하세요, 한재환입니다. 이지캔 휴지통, 그 매직캔 같은 휴지통 있잖아요. 네, 그 이지캔 휴지통의 이제 속뚜껑인데요. 1차 뚜껑 안쪽에 있는 2차 내부 뚜껑입니다. 그 같은 뚜껑이 지금 3개가 있는데요. 네, 모두 동일한 뚜껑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뚜껑은 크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좀 이렇게 길쭉한 사이즈, 그리고 이건 작은 네오 사이즈 뚜껑이니까 뚜껑을 구입하실 때는 사이즈 확인 꼭 하시고요. 이 뚜껑을 구입한 구입처는 이지캔 홈페이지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 같은 뚜껑이 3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뚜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뚜껑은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이 잠금 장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뚜껑이 열리질 않아요. 열리지 않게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요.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리지 않게 고정이 되는 잠금 장치고요. 이제 이걸 풀어주시면은 열립니다. 뚜껑을 끼고 나서 이렇게 열리면서 냄새를 한 번 더 막아주는 건데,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실리콘이 고무 패킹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무 패킹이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 한 번 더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여기 튀어나와 있는 게 이렇게 꽂았을 때 밀착이 되게끔 고정하는 그 장치입니다. 이렇게 이 스프링 같은 게 이 안쪽에 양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고 열었을 때 이게 닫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이 뚜껑 같은 경우는 이제 소모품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다 보면은 좀 부러지거나 고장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부러지고 고장나는 경우가 생겨서 이렇게 여러 개 구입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열고 닫는 행위를 하다 보면은 이쪽이 좀 부러지거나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좀 생각보다 조금 약해요. 내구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이제 가격은 그렇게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고요. 근데 다만 이제 배송할 때 택배비가 좀 같이 발생이 된다는 거, 그렇게 좀 되고 있습니다. 여기 스프링이 있고 이제 열고 닫을 때 이렇게 밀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안쪽에 이제 패킹이 되어 있고 고무 패킹이, 그리고 이쪽은 잠금 장치, 그래서 열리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요. 다 동일합니다. 뚜껑은 이제 안쪽에 끼는 뚜껑이고요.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속뚜껑이고 잠금 장치가 있고 스프링이 있습니다. 네, 패킹이 되어 있고요. 그냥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지캔 속뚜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